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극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요새 예전에는 제가 어땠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요새는 넌 신가물이야, 너는 뭐 신을 받아야 돼, 너는 뭐 신제작감이야, 이렇게 좀 신가물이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네, 혹시 그 신가물이 늘어나는 이유에 대해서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예. 불량무당들의 농간이다. 불량무당, 가짜무당, 엉터리 무당들의 농간이다.
음,
그걸로 인해서 발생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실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논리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옛날에 무속인 하면은 동네 창피했고 집안 망신이고 아무리 신기가 와도 <clears throat> 신을 안 받으려고 발버둥 쳤고 진짜 죽기 일보 직전까지 끙끙 앓고 아파야지만이 무당이 됐거든요. 그만큼 옛날에는 천대를 받았어요, 무당들이. 그러니까 신기가 있고 해도 죽기 일보 직전이 돼야 그나마 무당이 됐는데, 그러니까 무당이 많이 없었겠죠. 근데 요즘에는 이런 영상 매체가 발달하다 보니까 무당들도 하나의 물건이 됐고 연예인 비슷하게 영상으로 자꾸 송출이 되고 좋은 차 타고 막 잘 먹고 잘 사는 게 보이니까 힘든 사람들이 볼 때는 전부로 여기저기 댕기다 보면은 무당들이 돈 쉽게 잘 벌거든요. 그러니까 로망이 되겠죠. 고생하고 사는 사람들이 볼 때는 무당들 돈 엄청 쉽게 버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근데 여기저기 전부로 다니다 보니까 이 무당집 가도 너 신가물이야. 저기 또 딴 집 가니까 니네도 칠성줄이네. 자꾸 이런 식으로 점괘가 나온단 말이죠. 그럼 이런 점괘가 왜 나오냐 하면은 이거는 그 누구한테나 해당되는 얘기거든요. 이게. 근데 자기가 점집을 여러 군데 다니다 보니까 아, 내가 신기가 있구나라고 착각이 들 수밖에 없지. 가는 곳마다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그러다 보니까 무당이 되는 거죠. 그리고 사주도 볼 줄 모르는데 그냥 힘들어서 오고 좀 눈빛이 그냥 그 다 얼굴에 다 쓰여져 있거든요. 눈치 어느 정도 때려잡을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신가물이라는 얘기를 나올 수밖에 없고. 그리고 요즘에는 무당이라는 직업을 기피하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옛날에는 무당감, 신가물이 있어도 기피했고 숨겼고 숨겼단 말이에요. 집안 망신이야 이거는. 심지어는 어디 가서 막 멍석마리에서 죽여갖고 막 파묻었다는 얘기도 있고 그래. 신기 있는 그 자식을. 그러니까 옛날에는 무당이 많이 없었잖아요. 근데 요즘은 그런 시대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너도 나도 하나의 직업이 되다 보니까 무당이 많이 만들어졌어. 무당이 많이 만들어졌는데 그 중에서 올바른 무당, 제대로 된 무당은 50%도 안 돼. 그럼 10명 중에 7명은 불량무당, 가짜무당, 엉터리 무당. 무당감이 아닌데 무당 흉내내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점을 볼 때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만만한 게 신가물이야. 어? 그러면은 그거는 굿닥이 좋거든요. 신가물이야 해놓으면 신굿으로 따먹을 수 있고, 나 무당 안 할래요 하면은 눌림굿으로 따먹을 수 있고.
굿 따먹기 제일 좋은 게 신가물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무당들의 농간, 잘못된 엉터리 무당들이 많이 만들어졌잖아요. 옛날보다는. 그 많이 만들어진 무당들이 또 그렇게 많이 점을 보다 보니까 오는 손님들한테 여기저기 너도 신가물, 신가물, 신가물. 그 많은 무당들이 그런 이구동성으로 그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신가물이라는 이야기가 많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무당들, 무속인들이 많이 만들어진 겁니다. 가장 제가 핵심부터 결론부터 초반에 말씀드리고 이렇게 들어온 건데, 답부터 내리고 들어온 건데, 불량무당, 엉터리 무당들의 농간이다. 그렇게 저는 정의를 내렸습니다.
그럼 이렇게 많은 무속인들이 좀 신제자를 그렇게 많이 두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신제자들이 많이 있으면 체인점을 많이 내는 거니까 많이 낼수록 돈을 많이 그 신제자들한테 걷어들인 거죠. 여기저기 막 제자를 많이 만들어 놓으면 이 사람들이 굿을 딸 거 아니에요. 굿을 따면 혼자 못합니다. 선생한테 다 갖고 와. 그럼 선생이 돈을 다 빼먹는 거야. 제자가 일 떼는데 선생이 돈을 챙기네? 그런 제자들이 한 30명만 있어봐요. 다단계잖아. 그러니까 나는 다단계의 최고 꼭대기에 올라갈 수 있어. 제자가 많으면. 결국에는 돈 욕심이에요. 그러니까 신제자가 많은 그 무당들은 돈 욕심에 쩔었다. 그리고 그 신제자가 많으면 그만큼 다 책임도 못 집니다. 관리도 안 되고 책임도 못 지고 지들 제자들끼리도 막 그 이간질이 발생이 되고 심란하고 그래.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자가 많은 이유는 당연히 돈 욕심이죠. 제자가 많은 그 무당은 사기꾼 기질이 많을 가능성이 높다. 안 좋은 겁니다. 매우 안 좋은 겁니다.
이게 다 조금 어떻게 보면 돈 욕심으로 인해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이 아닐까?
그렇죠. 맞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이제 신가물이라는 소리를 들으면 저도 조금은 걱정이 될 것 같기는 한데 좀 제대로 알아보고 좀 신내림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신가물에 대한 말씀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